예상되는 두 팀, 관중석의 분위기도 정말 뜨겁습니다. 흥미진진한 경기가 시작됩니다. 킥오프 휘슬을 울렸습니다.
다르미안,
댄번,
톰바크티, 유스 포파나.
루드 굴리트, 루드 굴리트, 하파엘 레앙,
차분하게 볼을 움직이며 빌드업합니다. 일 대일 찬스! 공을 걷어냅니다.
손흥민,
동료들을 이용하나요? 조, 아, 넣을 수 있을까요?
경기 중반 여기서 선제골이 나왔습니다.
기쁜 골이네요.
경기 재개합니다. 중요한 선제골이 먼저 나왔네요.
야야 투레.
기회입니다.
대단한 선방입니다. 이 찬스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요? 추가 득점 성공! 완벽한 우위를 가져가기 시작합니다.
완벽한 기술, 정확성, 골키퍼를 무너뜨릴 수 있는 완벽한 슈팅이었습니다. 정말 멋진 골이네요. 경기 재개됩니다. 이제 스코어 이 대 영. 훌리안 알바레스,
손흥민,
라파엘 레아오에게
나이스 태클입니다. 루드 굴리트,
토트넘 공 잡고 앞으로 나가
좋은 찬스입니다.
들어갔습니다. 오늘 두 골이나 넣으면서 확실한 컨디션을 보여줍니다. 자, 여기 수비를 다시 보시죠. 공격수의 움직임을 아예 놓쳐버렸죠. 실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훌리안 알바레스, 필 포든,
볼을 멀리 걷어냅니다.
야야 투레, 엘링 홀란드에게. 공격이 흐지부지 끝나버립니다. 일 대일 찬스입니다.
와, 깔끔한 세이브.
코너킥 그대로 키퍼가 잡습니다.
네, 휘슬이 울립니다. 전반전에서 크게 격차가 벌어집니다.
맨체스터 시티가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후반전 들어갑니다.
케빈 데브라이너
야야 투레에게
넣을 수 있을까요? 넣어야죠. 들어갑니다. 골 들어갔어요.
키퍼의 손이 닿지 않는 크로스바 바로 아래쪽을 노립니다.
네, 훌륭한 골입니다. 저 슛은 막을 수 없어요.
경기 재개됩니다. 스코어는 삼 대 일.
하파엘 레앙, 굴리트, 훌리안 알바레즈에게 좋은 압박입니다. 굴리트, 파올로 말디니,
톰바크티,
댄버. 이제 삼십 분 남아있습니다. 하파엘 레앙, 멋진 패스죠. 침착하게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. 좋은 빌드업이었지만 빠르게 간파했죠. 토트넘이 공 잡습니다. 하파엘 레앙, 로드리,
홀란드.
파올로 말디니, 손흥민에게. 손흥민.
볼을 돌리면서 일 대일 찬스예요. 골입니다. 오늘 두 번째 득점에 성공합니다. 막을 수가 없는 골이었어요.
자신있게 일 대일 상황 마무리하죠. 놓치지 않았습니다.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. 점수는 사 대 일.
좋은 태클, 스로인.
필 포든,
자, 골키퍼가 잘 쳐냈습니다. 코너킥입니다.
그리고 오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다르미안.
루드 굴리트 일 대일 찬스입니다.
자, 무엇을 노릴까요?
슈퍼 세이브입니다. 이것이 본인의 역할이죠. 가까운 거리에서 슈팅 찬스 골키퍼가 막아냅니다.
결정적인 찬스였는데 너무 가운데로 쏠렸나요? 아깝습니다.
심판 경기 종료합니다. 홈팀의 승리로 팬들이 기뻐.